안녕하세요. 우아빈입니다. 제가 지금 모임 가기 전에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. 할 말이 있다 그래서 네, 기다리고 있는데, 근데 오늘 시험 아직 안 끝났나? 학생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성현님하고 우미님하고 시험이 끝나서 술을 많이 <laughs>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아, 여기는 묻는 것도 좀 민망해요. 내가 모르는 곳이라. 네. 그래서 친구 오기 전에 네, 구석진 곳을 찾아서 빨리 찍으려고 네, 하고 있습니다. 네. 제가 오늘 감사한 거는 사실 지금 오는 친구가 저 소개팅 해준다고. 네. 근데 왜 미리 만나자고 하는 거지? 뭐 물어보려고 그러나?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. 뭐 따로 할 말도 좀 있고 해가지고. 근데 여기서 말을 할 수 있을라나? 너무 다들 조용해. 좀 이따 저기 시끄러운 데를 가야겠어요. 그래서 오늘의 감사한 점은 소개팅 해주는 친구가 있다는 거. 아, 오늘 감사한 거 참 없나 보다. 네, 그래서 오늘의 감사한 거는 그걸로. 그리고 이렇게 그냥 연말에 제가 요즘 연말에 꼭 가야 할 모임 이외에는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아니고 이번 연도는 좀 쉬려고요. 내년까지? 그래도 뭐 만날 친구들은 만나야 하니까.
네, 그래서 우선은 소개팅을 열심히 해볼게요. 좀 예전엔 그랬던 것 같아요. 소개팅 할 때, 그냥 저는 첫 느낌 좀 중요하게 여기는데, 첫 느낌이 별로거나 그러면 그냥 안 만났던 것 같아요. 네, 물론 그분도 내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소개팅하면 잘 안 웃는데요. <laughs> 정색한데. 근데 그죠. 근데 이제는 제가 제 첫 느낌이 다가 아닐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저는 저 나름대로 3번까지 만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친구 안 왔는데. 깜짝이야. 그래도 3번까지는 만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그거는 내 노력. 그래서 마음에 한 두세 번 인상에서 조금 더 달라지는 점도 확실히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예전엔 그런 만남이나 뭐에 대해서 저는 잘 노력을 안 했, 그러니까 굳이 구분을 하자면 노력을 많이 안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요즘에는 모든 만남에 있어서 노력, 최소한 나갔으면 노력을 하는 거, 그런 자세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은 어쨌든 소개팅 그 친구가 좀 괜찮은, 소개팅 해주는 친구가 괜찮아서 어디 한번 해볼게요. 또 모르니까. 네, 그래서 오늘의 감사함은 여기까지 할게요. 자꾸 누가 쳐다보는 느낌이 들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